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하패입니다. 석궁사수 일 탄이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 석궁사수 이 탄으로 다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중간중간 세팅이 좀 바뀐 게 있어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일 탄처럼 어, 무기랑 악세는 똑같고요. 동일하고요. 내곡 엠블렘이고 어, 여기 원래 깨달음을 끼고 있었는데 쉐빙으로 바꿨고요. 그리고 만화경류, 바위거인, 그리고 파멸의 낙인, 그리고 공명한 수정으로 종결을 냈습니다. 종결을 냈고, 여기서 이제 스탯을 보시면 제가 원래 올 치명타였는데 어, 오늘 연타로 조금 이제 올 연타로 바꿨습니다. 이게 더 이제 데미지가 잘 뜨신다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올 연타로 바꿔놨고, 어, 나머지 무기랑 장신구는 똑같이 치현이고요. 어, 오른쪽은 어, 전부 다 연타입니다. 네, 전부 다 연타고, 그리고 카드 세팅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카드 세팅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솜씨 이백사십, 행운 사백칠십, 그리고 어, 또 뭐가 있을까? 치명타 사백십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혹시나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튜버 하패였습니다. 감사합니다.